안녕하세요. 갤럭시TV 강부장입니다. 오늘은 인계동 동선뉴코아 뒤쪽에 위치한 오피스텔을 소개해 드릴 건데요. 자, 1.5룸으로 나온 매물이며 풀옵션으로 되어 있고요. 전세, 월세 전부 가능한 매물입니다. 여기는 특히나 IoT 시스템도 되어 있어서 생활하기 굉장히 편리한 매물이고요. 그리고 신축이기 때문에 굉장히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일단 내부를 한번 볼게요. 밖에는 너무 시끄러워서 내부부터 찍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자, 앞에는 이렇게 공간이 있고 왼쪽에는 양문형 신발장으로 되어 있어요. 화이트톤으로 깔끔하게 되어 있고 그 옆에는 또 이제 이렇게 조그맣게 서랍장이 되어 있습니다. 이런 부분은 아주 센스가 굉장하죠. 여기는 이제 분양도 가능한 매물이에요. 자, 전체적으로 이제 여기 화장실이 되어 있고요. 주방, 거실, 방, 그리고 이런 식으로 이제 빌트인 옵션들까지 이렇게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화장실부터 한번 볼게요. 문 열고 오른쪽을 보면은 이렇게 샤워 부스가 되어 있는 공간이 따로 있습니다. 문도 닫을 수 있기 때문에 외부에 물 튀는 거를 방지할 수가 있어요. 아주 깔끔하게 되어 있죠. 문 열면 정면에는 수납장, 밑에는 변기 이렇게 되어 있어요. 공간 활용하기가 굉장히 좋게 되어 있죠. 거울과 그 밑에는 세면대. 그래서 사용하시기가 굉장히 편리한 화장실이에요. 자, 이제 그 맞은편 쪽으로는 이렇게 빌트인 옵션들이 있는데, 이제 드럼 세탁기, 서랍장, 수납 공간이 있고요. 그 위에는 밥솥 두는 곳, 전자레인지는 옵션입니다. 그 외에도 수납 공간 있고요. 여기는 이제 빌트인 냉장고인데 위에는 냉장실, 그리고 밑에는 냉동실로 되어 있어요. 근데 용량이 커서 웬만하면은 다 들어가요. 전체적인 구조도 굉장히 잘 빠졌고요. 특히나 주방을 보면은 이렇게 기역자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주방 활용하기가 더욱 편리해요. 위에 이제 서랍장도 수납장도 굉장히 많게 되어 있어요. 그레이톤으로 아주 인테리어가 고급진 느낌이 들고 있습니다. 이 옆에도 이렇게 공간이 따로 있고 밑에도 이제 수납장이 굉장히 많은데 여기 주방에는 세탁기가 없기 때문에 훨씬 더 활용도가 높은 주방입니다. 자, 이제 거실 공간을 한번 보겠습니다. 거실 공간을 한번 볼 건데 쭉 보시면 중간에 이제 미닫이문으로 되어 있고 이렇게 거실 공간, 방 공간 분리가 되어 있어요.
자, 보시면은 이제 위에부터 이제 시스템 에어컨 옵션으로 포함됩니다. 밑에 2인용 쇼파, 이것도 옵션이에요. 자, 반대쪽에는 벽걸이 TV 있죠? 벽걸이 TV도 옵션에 포함되고, 그 밑에 TV 다이도 옵션에 들어가요. 더군다나 여기는 이렇게 IoT 시스템으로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완전 스마트한 오피스텔이에요. 그리고 제가 말하는 거 빼고는 전부 옵션에 해당이 안 된다고 보시면 돼요. 자, 이제 미닫이문으로, 3중 미닫이문으로 되어 있습니다. 슬라이딩 도어로 되어 있는 거죠. 아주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닫았을 때 모습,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자, 이제 방 공간을 보면은 이제 있는 침대가 사이즈가 퀸 사이즈예요. 근데 퀸 사이즈가 들어갔는데도 불구하고 공간이 꽤 남습니다. 사이즈가 크다는 거죠. 그리고 위에는 이제 공기순환기가 따로 있어요. 이렇게 공기순환기예요. 공기순환기. 아주 아주 스마트한 오피스텔이에요. 붙박이장과 화장대 같이 붙어 있고, 그 옆에는 이제 스타일러 들어간 오피스텔은 거의 없어요. 그래서 굉장히 옵션이 잘 되어 있는 오피스텔입니다. 여기는 수원시청역까지도 도보로 이동이 가능해요. 그래서 교통이 아주 편리하고, 주변은 이제 중심 상업지역이기 때문에 편의시설 이용하기도 굉장히 좋습니다. 전세, 월세 전부 가능한 매물이며 즉시 입주도 가능하고, 여기는 주차장도 굉장히 잘 되어 있어요. 1층부터 1층부터 지상 4층까지 주차장이 되어 있어서 주차하기도 굉장히 좋습니다. 여기는 그리고 이제 뉴코아 뒤쪽에 있기 때문에 위치도 굉장히 좋은 편이에요. 그러면 이상으로 갤럭시TV 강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